어떠한 것에도 집착하지 마라.
당신은 요즘 무엇에 가장 마음을 쓰고 있나요? 무엇을 가장 많이 생각하고 무엇이 가장 걱정되나요? 혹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떤 것 하나를 절대 놓지 못하고 있진 않나요? 사랑, 돈, 명예, 성공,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관계, 혹은 자식의 건강과 성공. 우리 모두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것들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 믿고 더 강하게 움켜쥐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불안해지고 무거워집니다. 행복을 위해 움켜쥐었는데 왜 불안과 고통이 더 커질까요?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질문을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집착이라는 마음의 덫을 이해하고 그것을 내려놓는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버려라. 욕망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고통의 사슬은 끊어지지 않는다. 욕망은 다시 태어남의 씨앗이며 괴로움의 뿌리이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집착의 본질을 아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집착은 바로 욕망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놓지 못하는 욕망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나는 반드시 이것을 가져야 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마음의 사슬을 만들어 버립니다. 이 사슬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점점 더 강하게 조여옵니다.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하고 조금만 위협받아도 분노하고 남과 비교하면 금세 좌절하게 됩니다. 집착이란 결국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것이라는 착각에 불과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사랑, 돈, 건강, 명예, 사람들의 관심과 인연, 심지어 내 몸과 내 생각조차도 끊임없이 바뀝니다. 이 변하는 것들을 붙잡고 영원히 내 것이라고 믿는 순간부터 고통이 시작됩니다. 그러니 부처님께서는 욕망을 버리라고 하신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무기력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무언가를 절대적으로 붙잡으려는 집착을 놓으라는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가? 그것을 정말 놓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 그것 없이는 절대 행복할 수 없을까? 조금 더 깊이 묻겠습니다. 나는 왜 그토록 집착하고 있을까? 혹시 두려움 때문은 아닐까요? 잃을까 두렵고 실패할까 불안해서 더 세게 움켜쥐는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인생은 잡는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쥐고 있다고 해서 절대 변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손에 움켜쥐면 쥘수록 고통만 커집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 없는 자는 평온하다. 욕망에서 벗어난 이는 마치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고요함 속에 머문다.
이 말씀을 곰곰이 음미해 봅니다. 우리는 종종 평온을 착각합니다. 원하는 것을 모두 얻어야 평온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거꾸로 말씀하십니다. 집착을 놓을 때 비로소 평온해진다고요. 진정한 평온은 갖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에서 옵니다. 이제 집착을 내려놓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아차림입니다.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를 정확히 인식하는 것입니다. 조용한 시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가? 왜 놓지 못하고 있는가? 그것이 내게 정말로 필요한가? 이 질문을 솔직하게 반복하다 보면 내 마음의 무게를 조금씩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수용입니다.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은 흘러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무상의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기며 이렇게 되뇌어 봅니다. 이것 또한 흘러가는 것이다. 나는 이 집착을 통해 괴로움을 키우고 있었구나. 이제 흘려보낼 때가 되었다. 마음을 담담히 내려놓고 그냥 흘러가도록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 번째는 호흡 명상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결을 따라 내 마음을 조용히 바라봅니다. 들숨에 나의 집착을 가만히 인식하고 날숨에 그것을 천천히 내려놓는다고 상상하세요. 놓아도 괜찮아. 흘러가도 괜찮아. 이렇게 숨결을 따라 마음을 비우다 보면 집착이 조금씩 옅어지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세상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모든 문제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무언가를 억지로 붙잡지 않게 되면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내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면의 평온이 커집니다. 그 평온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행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남깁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토록 괴롭고 힘들었던 순간도 결국 지나갑니다. 내가 붙잡고 괴로워했던 집착도 결국은 흘러갑니다. 놓을수록 우리는 더 자유로워지고 더 평온해집니다. 오늘도 고요한 지혜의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마음을 비우고 나를 돌아보는 이 시간이 당신의 하루에 잔잔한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